그저께 MBC 뉴스외전에서 사건 사고를 다루면서 원래는 우리가 할 건 아닌데 윤석렬 검찰총장 취임에 대해서 잠깐 행동 분석, 실제로는 이게 수사권 조정 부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해 달라고 그랬는데 첫 질문이 그거였어요. 청와대에서 임명장 받을 때 뭐 특이한 거 없으시냐고. 그래서 사실 저는 여러분 혹시 그 장면 보셨는지 모르겠지만은 윤석렬 검찰총장이 신발이 뚜벅이 신발이죠. 그러니까 대통령하고 비슷하시더라고요. 그냥 저만의 느낌이죠. 저만의 느낌. 뭐지 이건? 우리 같은 프로파일러들은 남들이 보기 힘든, 그리고 남들이 간과하는 부분들. 사실 옷이라든가 얼굴, 뭐 헤어스타일 이런 거는 많이 신경을 쓰지만 신발이라든가 바지 뭐 이런 아래쪽 안 보이는 데는 별 신경 안 씁니다. 스타일에는 사람이라든가 아니면 뭐 보는 사람 뭐 그거를 본인 스스로도. 근데 실제로는 거기에 본 마음이 있는 거죠. 전 윤석렬 검찰총장의 그 신발을 보고 여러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뭐 어떤 사람에게 뭐 코드를 맞추려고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지만 그것보다는 그 사람의 마음 자세 그리고 지금의 상황을 얘기하는 것 같더라고요. 사실 제가 이제 프로파일러 배상훈의 크라임 이걸 이제 채널을 열면서 팟캐스트 크라임에서 했던 부분처럼 원래 사실은 아시다시피 제가 팟캐스트 크라임을 하면서 그 팟빵의 제작진과 하는 건 사건 분석과 그리고 간간히 뭐 이제 이슈 분석을 했었죠. 뭐 이제 어떤 사건에 대한 이슈 이런 부분들을. 그리고 이제 원래는 이제 제가 지금 별도의 프로파일러 배상훈의 CCM and ViCap이라고 하는 것이 원래 크라임 안에 있었는데 그거를 이제 팟빵에서 광고가 안 들어온다. 내가 말하는 너무 좀 세고 그래서 그걸 별도로 또 분리시켜 버린 거죠.
사실 그래서 저도 그런 생각을 했어요. 이 유튜브 채널을 할 때는 사실 그거 다 해보고 싶다. 그래서 말하자면 사건 브리핑이라든가 프로파일링 용어라든가 crime scene reconstruction이라든가 지난번에 했던 차 안에서 긴급 속보처럼 이렇게 5분짜리 하는 거라든가 뭐 이런 거, 범죄 여행 같은 거라든가 이런 것도 하지만, 그리고 이제 브리핑처럼 뭐 하지만 한 꼭지로서 수사 시스템하고 아니면 정치와 연관이 될지 모르지만은 일종의 이 사법 시스템 관련된 부분도 한번 하면서 일종의 관련된 프로파일링도 해보려고, 그래서 이제 이 말씀 잠깐 드리는 거예요. 윤석렬 검찰총장. 제가 사실은 뭐 박지원 의원의, 민주평화당 박지원 의원의 얘기도 있었지만 사실 저는 다른 쪽으로 얘기를 조금 들었긴 들었어요. 말하자면 그냥 이건 썰입니다. 그냥 단순히 그냥 썰입니다. 그러니까 민주평화당 박지원 의원만큼의 정보력은 없다 하더라도 저도 이제 듣는 귀가 있으니까 대통령이 사실은 조국에 대한 섀도우 캐비넷을 밀어주는 게 아니냐. 즉 말하자면은 조국을 다음 차기로 생각하는 거 아니냐. 물론 만약에 그렇게 하면은 여권 내에서 난리가 나겠죠. 그렇지만은 지금 관련된 여러 가지 상황을 보면은 그게 맞는 것 같다는 생각이 여러 루트를 통해 들리는 거죠. 왜냐하면 아시다시피 안희정 엎어졌죠. 이재명은 실제로 지금 재판 중이지만은 사실 여권 내부에서는 안티 세력이 상당하죠. 아마 3분의 1 이상의 안티 세력일 거예요. 물론 아주 이재명에 대한 아주 이재명을 좋아하는 친이재명 세력도 3분의 1이고, 이게 참 그런 부분 때문에 대통령으로서 좀 여권 주류로서 조금 그러지 않느냐. 박원순은 사실은 참신성이 없다. 사실은 뭐 지금 서울시 일하는 거라든가 이런 거 봤을 때 특히 그 뭔가 좀 처음에 뭔가 있을 것 같았는데 글쎄 이게 차기 대권에 대한 경쟁력이 있겠느냐 이런 부분들. 그러니까 물론 박원순을 좋아하는 사람도 많고 그렇지만은 뭔가 이제 이게 상대성의 입장에서는, 그래서 박원순은 확 떨어지잖아요. 여러 가지 이낙연이 지금 어느 정도까지 되지만 사실은 이낙연은 뺑기다. 뺑기란 <laughs> 말이 이게 일본 말은 아닙니다. 이른바 이제 말하자면 뺑기통. 아, 일본 말이군요. 죄송합니다. 페인트통이죠. 이게 거칠, 흔히 말하는 위장이다. 일본말 써서 죄송합니다. 이게 요즘 시대가 안 좋은데, 시대가 그런데 어쨌든 일종의 위장이다. 그냥 그런 소문을 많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조국 아니냐. 그러니까 결국은 그 얘기는 사실은 뭐 이전에도 꽤 있었죠. 그러는 과정에서 이제 지금 얼마 전에 있었던 경찰 인사, 그리고 그 이전에 있었던 정보경찰을 동원해서 여러 가지 상황을 뭐 이제 만들어내는 부분들, 그리고 지금 윤석열 체제, 이걸 봤을 때 실제로는 조국의 섀도우 캐비넷을 만들어 주려고 하는 것이 아니냐 라고 하는 그런 일종의 그냥 추정에 대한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하여튼 그런 뭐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봐요. 그리고 현실성도 분명히 있다고 봐요. 물론 그게 당선되느냐 어떤지 모르지만은, 그러니까 여권 내부와 대통령의 입장에서는 실제로 우리가 이제 노무현 대통령, 문재인 대통령의 관계를 봐도 실제로 문재인 대통령의 입장에서는 충분히 그럴 만해요. 나머지 사실은 참 신뢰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근데 그거는 그냥 추정이라고 봐도 다른 부분, 즉 말하자면 서울지방경찰청장이라든가 기존의 민정수석으로서 기존에 이제 원래는 정보경찰을 축소하거나 없애야 되는데 그 부분을 적극적으로 여러 가지 면에서 활용한 부분이라든가, 그리고 이제 지금 나타나는 윤석열 시스템, 윤석열 사단에 대한 부분. 그래서 일정 정도 경찰과 검찰의 분립, 일종의 권력 분립 형태로 가고, 그런 권력 분립의 수혜자로서 조국이란 사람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그리고 조국이란 사람이 여러 그 SNS라든가 이런 얘기를 하면서 나타나고 있는 아주 강력한 권력의식들이 여러분 보이시죠? 개혁에 대한 완수 부분들. 어쨌든 근데 이제 이낙연과 유시민 같은 사람들은 페이스메이커로 띄우지 않을까. 결국은 그래서 조국 쪽이 뭐 반대로 얘기하는 사람도 있죠. 아니다. 사실은 조국이 페이스메이커고 실제로는 유시민이다. 이런 게 결국은 유시민 아니면 조국인데, 근데 문 대통령 입장에서는 사실은 누가 봐도 유시민보단 조국 아니냐. 단 이 전제는 조국이 개혁을 완수하는, 즉 법무장관으로서 어느 정도까지의 역량을 보이느냐에 따라서 그 상황이고, 또 하나는 당연히 어떤 사람들은 얘기를 하죠. 박지원 의원이 얘기한 것처럼 법무장관 때려치고 총선 나간다 그러는데, 사실 그 시간이 너무 짧고 사실 재보선이라는 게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기회는 또 충분히 일종의 선거를 통해 검증받을 기회는 충분히 있으니까, 실제로 생각해 보면은 아시다시피 이제 문재인 대통령도 실질적으로 이제 국회의원 당선은 됐지만은 전체적으로 직접적으로 이제 여러 가지 면에서 험지에서 아주 어렵게 이거 하는 건 아니시잖아요. 어쨌든 그냥 어설프게 이런 약간의 정치 수다 비슷하지만은 사실은 그 수사권 조정 관련된 부분에서 이런 것도 가끔 이제 양념상으로 이렇게 한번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제 결론은 뭐냐? 그래서 이제 수사권 조정이 어려워지는 거 아니냐. 예를 들면은 원칙적으로 금태섭 의원이 얘기하는 것처럼 수사권 조정의 핵심은 검찰로부터 수사를 뺏어서 경찰이 아닌 경찰로 넘기고 경찰을 수사경찰과 행정경찰을 분리하고 수사경찰이 이걸 갖는 방식이 돼야 되는데, 그리고 정보경찰을 빼내고 하는 것인데, 지금은 그것이 아니라 공수처를 만들고, 공수처는 검찰에서 받아들일 거니까 만들고, 검찰에는 특수수사, 그러니까 윤석열이 제일 잘하는 특수수사 쪽과 기업수사 관련 수사 쪽을 전종시켜버리고, 그리고 경찰 쪽은 일반 형사수사 쪽으로 가면서 경보경찰이 연전하는 방식, 그리고 자치경찰로 힘을 약간 좀 돌리는 방식. 그렇지만은 대통령 지하에서는 실제로 막강한 경찰권을 가지는 방식. 결국 이렇게 되게 되면 제가 보는 입장에서, 그리고 금태섭 의원도 마찬가지죠. 입장에서의 수사권 조정 자체는 사실은 좀 실제적인, 그리고 조정이 아니라 이쪽에서 이쪽으로 옮겨가는 것밖에 아닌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걱정이 들어서 조국이란 사람 얘기도 하면서 윤석열 사람 얘기도 하면서 잠깐 그냥 수다 한번 떨어봤습니다. 자, 별로 영향가 없었네요. <laughs> 그래도 조금 더 내용을 좀 보강해서 이런 쪽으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